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. 안양시가 지방공기업 경영평가 상수도 분야에서 최우수 등급인 가등급을 받으며 육 년 연속 최우수 기관에 선정됐습니다. 지난 십육 일 안양시와 안양공업고등학교, 케이티하이텔 주식회사는 안양공고 엑스알 융합응용학과 신설과 관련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협약에 따라 세 기관은 이천이십 년부터 안양공업고등학교에 새롭게 개설될 엑스알 융합응용학과의 교육과정을 함께 운영하고 지원하게 됩니다. 제오 회 안양시 찾아가는 취업박람회가 지난 십팔 일 만안구청 강당에서 개최됐습니다. 이번 취업박람회에는 소프트웨어 개발, 무역, 서비스 등 다양한 직종의 열두 개 구인업체가 참여한 가운데 총 삼십여 명의 채용이 진행됐습니다. 이천십구 년도 안양시 도시재생대학 수료식이 지난 십칠 일 시청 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. 올해 수료생은 총 백삼십사 명으로 이들은 입문과정, 맞춤과정, 마을활동가양성과정으로 구분해 약 팔 주간의 교육과정을 수료했습니다.